뭐 먹는데? 왜? 아, Kürbis.
안녕하세요. 스위스 문화와 사람 사는 이야기 전해드리는 스위스 브로콜리입니다. 벌써 12월이 왔어요. 한 해가 끝나는 12월이 되니까 벌써 이렇게 한 해가 마무리되는가 또 싶고 그런 마음도 생기고요. 가족들 그리고 주변 사람들까지 한 번 더 보고 싶고 이야기 나누고 싶은 그런 요즘입니다. 오늘 산책할 곳은 취리히와 장크트갈렌 경계에 있는 일명 장미마을이라고 불리우는 라퍼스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12월 첫째 주 겨울 분위기가 가득한 스위스 모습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스위스 코로나 현황, 그리고 초창기 코로나로 인해 인종차별 세게 당한 그런 제 이야기도 잊어버리기 전에 한번 풀어볼까 합니다. 지난달이었죠. 스위스 옆나라이기도 한 오스트리아에서는 백신 미접종자에게 외출 제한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를 어길 경우 약 200만 원 정도의 벌금을 부과한다고도 했었죠. 정확히는 백신 미접종자에게만 락다운을 적용하는 건데요. 이게 100% 이해는 좀 안 가거든요. 슈퍼에 가서 식료품 구매 가능하고요. 산책도 가능하고 게다가 대중교통으로 출근도 가능은 한 그런 락다운입니다. 이게 이해가 완전히 가지는 않는 그런 락다운인데 어쨌든 영화관, 식당, 헬스장 같은 생활 속 시설을 이용하지 못하게 하는 것이 목적이 아닐까 싶어요. 결국 백신 안 맞을 거면 앞으로 생활이 무지 힘들어질 거라고 시작하는 그런 초기 단계라고 볼 수 있겠죠. 스위스는 백신 접종률이 약 67% 정도고요. 유럽에서 접종률이 꽤 낮은 편에 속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백신 안 맞겠다고 가방에 NO란 배지 달고 다니는 사람들도 기차 안에서 심심치 않게 보거든요. 저는 개인적으로 접종자로서 그런 사람들 보면 일단 좀 멀리하고 싶더라고요.
제가 스위스 소식 전해드리는 브로콜리잖아요. 관광 소식도 좀 전해드릴게요. 12월 기준으로 한국 출발이면서 한국 여권 소지자 같은 경우에는요, 스위스 PCR 테스트 그리고 백신 2회 접종자 경우에는 자가격리 없이 스위스 입국이 여전히 가능합니다. 근데 여기서 추가로 스위스 관광하시려면은 스위스 그 자체 백신 앱을 입국하면서부터 핸드폰에 설치를 하셔야 돼요. 근데 이전에는 승인된 백신이 좀 적었는데 최근에는 이게 스위스에서 승인된 백신 종류가 화이자, 모더나, 아스트라제네카, 존슨앤존슨 백신 외에도 중국 백신인 시노백, 시노팜, 그리고 인도 백신인 코박신이 추가되었습니다. 코로나가 시작된 지 어느덧 2년 정도 흘렀네요. 이게 코로나 초창기, 그러니까 2020년 1월 중순쯤 제가 이 다리를 건너며 처참하게 인종차별을 당한 게 생각납니다. 이 육교가요, 철도 중간에 유일하게 있는 거라서 은근 사람들이 많이 다니는 다리인데요. 오래되기도 했고요. 거리도 꽤 깁니다. 폭도 좀 좁고요. 아무튼 코로나 뉴스가 막 퍼지기 시작되었을 텐데 이게 폭이 2m 정도 겨우 되는 이 좁은 곳에 10살 정도 돼 보이는 여자애들이 멀리서 제 반대편에서 걸어오고 있었어요. 그리고 저랑 한 3m 정도 되는 사정거리까지 이렇게 들어오면서 이제 마주치는 상황이죠. 근데 그 여자애들이 저를 딱 보더니 갑자기 입고 있던 후드티를 코까지 훅 끌어올리면서 킥킥거리면서 치나 치나 이러면서 저를 곁눈질하면서 후다닥 지나가는 거예요. 물론 전 그때 마스크를 차고 있었고요. 그 당시에 제가 마스크 차고 다니면 다들 이상하게 쳐다볼 때였어요. 그러니까 마스크 쓴다는 것 자체를 아픈 사람 취급하던 그런 호랑이 담배 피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그게 한 10초 정도 남짓 벌어진 일이었거든요. 근데 그 순간 저 어린 것들에게 뭐라고 하기도 그렇고, 야, 니네 엄마 어디 있어? 라고 <laughs> 말하고 싶은 마음도 동시에 들었고요. 분명 학교나 멍청한 부모가 아시아 사람이 퍼뜨렸다 그런 소리 했을 게 뻔한데 그 애가 저런 행동을 하는 게, 야, 저게 진짜 맞는 건가 싶어서 얼굴이 화끈해지더라고요. 머릿속도 물론 제 머릿속도 띵해졌죠. 그래서 제가 그때 할 수 있는 일은 그 애들을 끝까지 노려보는 일밖에 없었어요. 지금도 답답하죠. 그리고 그 애들은 후다닥 도망치듯 사라졌고요.
저는 그 이후에 이 다리 건널 때마다 그때 기분이 다시 오버랩 되면서 약간 트라우마처럼 남았어요. 물론 이 다리가 폭이 좁아서 문제도 있지만 그 사람들과 어깨가 거의 닿을 듯 말 듯 서로 지나칠 때마다 가슴이 쿵쾅거립니다. 시간이 지나면 잊혀질 거라 생각이 드는데요. 이게 그 당시 마음 다스리기를 잘 안 하고 그냥 우습게 넘겼더니 아직도 상처로 남아있는 것 같아요. 코비드 19 사태 이후 한국에선 여행사 약 900여 곳이 일시 휴업 혹은 폐업을 했다고 뉴스에 나오는 반면 위드 코로나로 인해서 여행 수요가 내년에는 급박하게 오를 것이다 발표도 많이 합니다. 스위스는 개인정보 절대 밝히지 않는 나라니 이런 수치 알려주지도 않겠지만 크게 별다를 바 없겠죠. 스위스에서 여행업을 본업으로 작정하고 뛰어들었던 제 직업 여행 가이드 그리고 여행사. 이게 일을 첫 시작하고 2, 3년 동안은 주말도 없이 지냈던 것 같아요. 주말에 일하는 거 되게 행복했고요. 진짜 좋아하는 일 하니까 그렇게 좋을 수가 없더라고요.
다들 그렇잖아요. <laughs> 참 재밌고 무슨 일이 있더라도 놓지 않고 싶은 그런 일이었어요. 이게 100% 확신할 순 없지만요. 내년에는 재능 기부식이든 다시 이전처럼 투어를 하든 <laughs> 뭐라도 하면서 제가 좋아하는 투어 어떻게든 다시 해보려 합니다. 시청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